제가 발표해야 되는 것을 보게 되면 이분들의 이제 가치관 그리고 윤리교육 쪽에 이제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이제 경계 넘기와 윤리교육 경험이라고 했던 건 뭐냐면, 현재 북한이탈 주민이 한국 사회에 들어오게 되면 자본주의 체제와 자유민주주의라고 하는 남한 체제에 여러분이 이제 적응을 해야 되고, 적응하는 과정에서 이제 어떤 부분이 어려운지, 그것을 대응 방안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이런 이제 연구들은 이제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에 경계 넘기라고 했던 건 뭐냐면, 한국 사회에 적응하기 위해서는 이 시점에서의 적응이기도 하지만 이 사람들이 태어난 어떤 북한에서 어떤 교육을 받았고 그것이 탈북이라고 하는 과정, 그리고 제3국 중국에서 어떤 체류 과정에서 어떤 어려움을 느꼈고 그것을 어떻게 극복을 했는지, 그 이후에 남한의 입국을 다시 결정하고 이주하게 된 과정에서의 이분들의 가치관, 이것이 이제 상당히 이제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그 시기 시기마다의 이분들의 어떤 가치관의 갈등이나 내용들, 이런 것들을 알아야만이 더욱더 이분들이 정체성을 가지고 이제 정착할 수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논문의 이제 주제는 어떻게 되냐면, 이분들은 탈북, 제3국 체류, 남한으로의 난민이자 초국적 이주자로서의 경험을 가지고 있고, 이렇게 경계 넘기와 이주 과정을 거치고 있으면서 정치사회적 관점에서 아니면 어떤 규범이나 가치관 문제로 이제 갈등하는 과정에서 이 가치관이 지속되기도 하지만 변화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각 단계마다 이분들이 어떠한 내용으로 갈등했고 그 윤리적인 내용이 무엇인지에 초점을 맞추어서 그것을 밝히고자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것을 연구할 때 보통 가치관의 문제, 윤리 문제 하게 되면 어떤 획일적인 관점 또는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는 관점 아니면 연구자의 관점이 들어가기 쉽습니다. 근데 제가 조금 초점을 맞추려고 했던 건 뭐냐면, 이분들 스스로 각 시기마다 어떤 해석을 내렸는가, 어떻게 생각을 하고 어떻게 인지를 하고 어떻게 극복을 하고자 했는가에 초점을 맞추고자 했습니다. 근데 이제 저의 의도와 달리 어떻게 나올지는 저도 진행 중이라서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연구를 진행하기 위해서 이론적 배경 및 선행 연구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북한에서, 북한에서의 학교 교육 경험과 윤리의식 형성과 관련된 연구입니다. 기존의 북한에 대한 연구들은 북한의 체제, 북한 정치 이데올로기, 북한 교육제도, 아니면 북한 교육과정과 내용이 실제 북한에서 어떻게 가르쳐져 있는가 공식 담론에 집중되어 있는 것이 주로 연구였습니다. 근데 최근에 들어와서 또한 대두되고 있는 게 뭐냐면 정부가 요구하는 공식 교육 내용과 과정들이 실제 학교 현장에서 교실에서 어떻게 진행됐는가, 실제 내용과 이 아이들의 내용은 다르거든요. 그래서 최근의 연구들은 미시적 학교 연구라고 해서 학교 안에서의 교사와 학생, 학생과 학생, 그리고 교사와 학부모 이 관계 속에서의 그 정치 사상적인 내용이나 경제적인 내용, 이런 모든 것들이 어떻게 운영이 되어 있는가와 관련된 연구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담아놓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선행 연구는 그 남한에서의 북한이탈 주민의 교육 경험과 시민의식 관련된 연구입니다. 근데 북한이탈 주민들의 남한에서의 민주 시민의식과 관련된 연구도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여기에 연구들도 두 가지 방향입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이 시민의식이 지금 현재 갑자기 형성되는 게 아니라 북한에서의 이 시민의식이 그리고 이런 가치관이 어떻게 형성되어 왔고 그것이 한국에 왔었을 때 어느 정도나 영향을 미치는가, 여기 초점을 돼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것이 약간 분절된 상태에서 한국에 입국하고 난 다음에 이분들이 민주시민의식이 어느 정도나 형성됐는가, 어떤 부분에 어려운 점이 있는가, 그리고 이 부분들이 좀 더 잘 시민의식이 형성되려면 어떤 도움을 주어야 하는가, 이렇게 이제 크게 대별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의 이제 문제점은 이것인 것 같습니다. 뭐냐면 이 민주시민의식이나 가치관이라고 하는 것이 그 한순간에 형성되는 것이 아니라 과연 개개인들의 윤리의식이 어떻게 형성됐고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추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 연구는 그 부분에 좀 초점을 맞추려고 했습니다. 세 번째 선행 연구는 북한이탈 주민의 이주 이론, 그리고 경계 이론, 그리고 이제 생애사 연구와 같은 사례 연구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이 가치관의 형성이라고 하는 것은 외부에서 이제 강요되기 하기보다는 개인의 삶이라고 하는 것과 밀접하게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에 최근에 연구 경향은 이주 이론 쪽에 많이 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기존의 연구들은 보통 이제 탈북, 그러니까 탈북 행위, 탈북이라고 하는 시점에 중점이 되어 있어서 정치적인 측면에 초점이 맞추어져서 이제 연구가 되어 왔는데, 이분들의 생애사를 보려고 하면 이주 연구에 초점이 맞춰야 되고, 그리고 기존의 이주라고 하는 거는 그냥 이주라고 하면 이 북한이탈 주민의 이주는 이 일반적인 이주와 상당히 다릅니다. 그건 뭐냐면 한반도라고 하는 로컬의 역사적, 지정학적 특수성을 함축한 이주의 경험이라고 하는 것이 반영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탈북 그리고 탈북 과정에서의 어떤 불법, 인권 유린, 그리고 북한이탈 주민과 관련된 주변국의 입장, 그리고 냉전 이데올로기로 인한 이분들에 대한 어떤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반영이 된 이주 연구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이주 이론에 이제 반영이 되어 있고, 특히 이제 그 정병호 박사 같은 경우에는 이들의 이주는 단순한 이주가 아니다. 왜냐하면 국가에서 국가를 여러 국가를 이주 왔다 갔다 하는 초국가적 이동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봐야 된다는 연구도 있고, 일부 연구자는 이제 경계 이론에서 연구하기도 합니다. 근데 요즘에 이제 저도 경계 넘기라고 하는 용어를 썼는데, 최근에 경계라고 하는 것은 조금 복잡합니다. 보통 경계하게 하게 되면 국가와 국가를 넘는 이런 경계만을 생각하게 되는데, 최근에 있어서의 경계라고 하는 거는 국경선이라고 하는 걸 좀 더 넘어서 문화적, 계급적 차이가 드러내는 경계, 또는 사회 구성원들 사이에 보이지 않는 어떤 경계, 이런 것까지 포함하는 것들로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고, 제 연구는 이런 부분들을 반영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 연구 방법은 기존 연구 방법과 더불어서 심층 면접을 좀 시도를 했었고, 그와 관련해서 질문 내용은 방구조화된 표준화된 면답을 실시했는데, 여러분들에게 너무 죄송한 건 뭐냐면 지금 심층 면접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내용은 녹취를 풀어서 여기 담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담은 것들은 심층 면접을 하는 과정에서의 어떤 주요한 가치관과 관련된 키워드를 중심으로 해서 내용을 넣었고, 그 세부적인 내용은 기존 사례 연구들의 내용을 실었습니다. 최종 내용들에는 모든 것이 반영될 것 같습니다. 결론과 관련된 키워드들을 조금 제가 좀 얘기를 하게 되면, 그 단계별 윤리적 경험 내용과 특성에서 북한에서 특히 이제 북한이탈 단계에서 윤리적 경험은 공식적인 학교 교육에서는 3대 세습체제, 정당성, 지도자 우상화, 주체사상, 집단교육, 계획경제 이런 것들이 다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비공식 교육 경험에서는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구체적으로 경제와 관련돼서는 북한의 배급주의 계획 경제가 부분적으로 작동하거나 작동하지 않는 것, 그리고 시장 경제가 확대되는 것이 이분들의 가치관 윤리 형성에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북한 체제가 월급을 주지 않고 식량 배급을 보장하게 되면서 가족이나 친척들이 아팠고 굶었던 경험, 그리고 돈을 벌기 위해서는 규범이나 법과 제도를 위반할 수밖에 없었던 현실, 그리고 돈만 있으면은 이제 먹고 사는 문제, 그리고 이동의 자유, 그리고 진학이나 직장에 우선 배치된 이런 경험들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북한에서는 국가가 원하는 주체형의 사회주의적 집단주의적 인간보다는 실제는 그 개인주의적 요소가 반영된 가치관을 형성하게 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남한 드라마를 형성하게 되고, 특히 무엇보다도 개인의 진로와 관련돼서 진학을 하거나 직장을 배치할 때 국가가 배정하는 것이 아니라 경제적인 것에 의해서 직장이 배치된 이런 경험들이 개인의 좌절과 어떤 것들을 고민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보통 북한에서는 가족이 중요하지 않다라고 하는데 실제 면접에 의하게 되면은 개인의 먹고 사는 문제를 국가가 보장하지 않게 되면서 결국 가족이 너무나도 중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족에 대한 가치, 책임의식 강화라고 하는 것. 그래서 결국 이제 이런 가치관이 변화하게 되고, 국가관과 관련돼서의 탈북 직전에 이분들이 갖게 되는 건 뭐냐면 국가는 인민을 먹여 살리는 것이 국가다. 근데 인민을 먹여 살리지 못하는 국가가 무슨 의미가 있느냐라고 하면서 국가 간의 변화. 그리고 특히 이제 개인과 관련돼서는 결국 개인의 진로 문제와 관련돼서 북한에선 희망이 없다. 좀 더 나은 삶을 위해서, 가족을 먹여 살기 위해서 탈북을 하게 되는 가치관의 변화가 오게 됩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가 생존 단계, 탈북과 더불어서 중국 체류 과정에서 윤리적 경험을 보게 되면 무엇보다도 첫 번째는 사회주의와 자본주의에 대한 인식의 변화를 들 수 있습니다. 한 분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중국에 체류하면서 중국은 사회주의 국가가 아니라 미국이나 한국보다 더 지독한 사회주의 국가였다. 사회적 소수자를 위한 최소한의 보호장치도 없는 중국은 돈에 의해서 굴러가는 대륙이다라고 하는 가치관의 변화. 그리고 중국에 있으면서 돈이면 무엇이든지 해결되는 배금주의 시장경제 형식을 목도하게 됩니다. 바로 뇌물에 의해서 국경을 넘나들었고 인신매매가 되고 중국에 있으면서 북한의 가족에게 돈을 보냅니다. 그리고 북한에서 중국에 있을 때 잡히기도 합니다. 근데 돈을 내고 나오게 되는 이런 경험들을 두 번, 세 번씩 경험한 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불법 월경과 불법 체류자로서의 법 위반 경험을 통해서 국가, 국민권에 대한 긍정적, 부정적 의식을 하게 됩니다. 뭐냐면 중국에 가게 되면서 국가가 너무나도 소중한 걸 알게 되는데, 근데 북한이라고 하는 국가 왜 나를 책임져 주지 못했지? 라고 하는 생각과 더불어서 두 번째는 중국에서 아무리 결혼을 하고 자식을 낳았다고 하더라도 국민권이 없이는 북한에 잡혀갈 수밖에 없는 이런 경험 속에서 한 국가의 시민으로서 떳떳하게 살기 위해서 남한 입국, 남한 시민권 습득의 필요성을 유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윤리와 관련돼서는 생존 안전이라고 하는 인간의 기본권이 위협받는 경험 속에서 개인의 좌절과 자기 회복이라고 하는 두 가지를 같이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불법 체류, 구금, 강제 송환으로 인한 생존권 위협 속에서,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중국 체류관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러니까 집단 타인을 존중하는 도덕 경험이 오히려 자신에게 생명에 위협이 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또 하나는 이웃이나 동네 사람들에게 체포되고 하는 경험을 통해서 이웃을 믿지 못하는 이런 경험들도 하게 되고, 또 하나는 이렇게 가정 내 체류 과정 속에서 결국 나는 홀로서기를 해야 되겠구나. 그리고 삶의 탈출구를 모색한 이런 과정 속에서 탈출과 저항과 인내 이런 것 속에서의 어떤 자기의식을 이제 고민하게 됩니다. 이제 남한 이주 단계를 이야기를 하면 남한 이주 및 정착 단계에서 윤리적인 경험은 첫 번째는 남한에 왔을 때 여러 번의 경계 넘기와 남북한 북한 체제의 현실 속에서 국가 정체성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근데 정체성과 관련돼서 첫 번째가 뭐냐면 북한은 민족주의를 강조를 합니다. 근데 이제 같은 민족이라고 해서 남한에 왔는데 남한에서는 같은 민족이라고 자신 북한이탈 주민을 받아들여 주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제 그 탈북민 다문화 이렇게 봤을 때 어떤 이제 어떤 배신감 이런 것도 느끼기도 하고 오히려 그 남한 국민으로서의 정체성 형성에 있어서 약간 장애 요인으로 작용을 하기도 합니다. 또 하나는 냉전적 규율 및 반공 의식을 기초로 하면서 북한이탈 주민이 어떤 차별받는 경험을 하게 되면서 특히 이제 남한사의 공산주의, 자유민주주의라고 하는 양분된 이념적 스펙트럼이 어떤 긍정적인 어떤 주체적인 어떤 국가 간 형성에 있어서의 어떤 장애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경제관과 관련돼서는 자본주의에 대한 인식과 시장 경험에 대한 인식입니다. 무엇보다도 이분들은 자신이 일한 만큼 대가가 주어지는 자본주의라는 사회라는 데 대해서 커다란 어떤 신뢰를 갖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북한이나 중국에서 어떤 그 한 시민으로서의 바로 서는 경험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남한에 왔을 때 자신이 지위를 상승할 수 있는 유일한 통로는 돈을 버는 것이다. 그렇게 해서 그 여성으로서 또는 낮은 학력이나 사회적 지위 안에서 본인이 상류층이나 중상류로 올라갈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은 바로 돈을 버는 것이다라는 이런 것, 바로 이런 속에서 지나친 배금주의, 경제력 확보를 위한 이런 것들이 잘못 어떤 다단계라든지 법 위반이나 경제 부적응 이런 것들이 연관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또 하나는 남한 정착 과정에서의 이어지는 북한 제3국 체류 가족에 대한 염려, 생계 지원. 그래서 남한 정착과 관련돼서 공식적으로는 이제 어떻게 보면 북한이나 중국에 있는 가족에게 소식을 전하거나 생계비를 송금하는 건 불법입니다. 불법임에도 불구하고 가족과 관련돼서 이제 이런 것들을 데리고 오는 이런 경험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경계를 넘나들면서 다양한 경험 속에서 경계인으로 획득했던 이런 초문화적 자본이라고 하는 것들을 긍정적으로 활용하는 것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가지 정도만 하고 좀 하게 되면 대한민국 국민이지만 경계 넘기 과정에서의 민주 시민으로서의 자유, 권리, 책임, 의무를 정당하게 행사해보지 못한 그런 경험들이 한계이고, 또 하나 이제 한국에 올 때 진로나 진학과 관련된 윤리관 형성. 이제 마지막을 두 가지만 이야기를 하고 끝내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윤리교육 경험과 관련돼서 이 어려운 과정에서 과연 어떻게 본인이 이것들을 극복해 온 것 같습니까? 그리고 현재 이 한국 사회에서 살 수 있도록 했던 동력은 무엇인 것 같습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 두 가지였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나에 대한 어떤 것인지 모르겠지만 최소한의 가족에 대한 것, 그리고 사회 기본적으로 지켜야 대한 윤리, 책임의식, 인권 이런 것들, 그리고 그 안에서의 최소한 내가 해야 될 어떤 윤리의식으로 뭔가 나 자신을 지켜왔던 것 같다. 이런 것이 첫 번째였고, 또 하나는 종교였습니다. 너무나 많은 어려운 고통 과정에서 그 초월적인 존재, 종교가 있었기 때문에 나에게 피해를 줬거나 나에게 뭔가 상처를 줬던 사람들에 대한 용서를 할 수 있었다. 그리고 나 자신을 용서하고 내가 바로 설 수 했었다라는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만나보지 않았지만 또 하나의 경우는 사례를 못했으나 그 뭐냐면 이렇게 종교도 아니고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강한 책임감도 아닌 경우는 어떤 자포자기나 어려움, 그런 것들이 아까 얘기했던 그 주민이 이제 이렇게 모자가 이렇게 갔었던 이런 사례가 결국 자기 삶을 놓아버렸던 이런 것이 아니었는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